진이.
내 이놈의 자식! 애비 말이 말 같지 않냐? 내 이놈의 자식을 내...
잠깐만요, 아버지. 지금 선생님 앞에서 이러시면 안 돼요. 선생님 지금 홀몸이 아니란 말이에요. 모르시겠어요? 지금 이 뱃속에는 제 아이자 아버지의 손주, 그러니까 우리 공씨 가문의 칠십구 대 손이 자라고 있단 말이에요.
그만! 그만! 그만, 형진 씨. 나 이런 식으로 해서 아버님한테 허락받고 싶지 않아. 아버님, 방금 들으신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.
서, 선생님!
내 이놈의 자식!
아버님, 앞으로 두 번 다시 형진 씨 만나지 않겠습니다. 그러니 우리 형진 씨 너무 심하게 다루지 말아주세요.
선생님! 선생님!
내 이놈의 자식 어딜 가는 게?
아, 아버지 좀 잠깐만. 아, 아버지 잠깐만요, 좀. 아버지. 어? 선생님! 잠깐만요. 선생님! 선생님, 정신 차리세요, 예? 선생님, 선생님. 어, 저기, 저기, 저, 뭐가 좀 어때요? 뭐 별, 별다른 문제 어, 없겠죠?
그럼요. 이 약간의 빈혈 증세 외에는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. 이 임신 중에는 흔히 나타나는 증세죠.
예?
그래도 워낙 고령 출산이라 몸 관리 신경 쓰셔야 합니다.
이게 임, 이, 임신이라고요?
아니, 모르셨습니까? 벌써 삼 개월째 돼가는데. 아니, 축하드립니다. 늦둥이 보시겠습니다. 이 조카 같은 동생 생겨서 좋으시겠습니다. <laughs>
당신 보고 있어? 형진이 그 녀석이 애비를 꼭 닮았나 봐. 나도 오 년 연상인 당신을 엄청 쫓아다녔지. 근데 형진이 녀석은 이십 년 연상이네. 에? <laughs> 이 애비보다 배짱이 더 크지. 그래, 그건 다 당신이 너무 일찍 가버렸기 때문이야. 엄마가 없으니까 엄마 같은 여자한테 끌릴 수밖에. 잉.
이거 내 칠순잔치하고 며느리 환갑잔치하고 잘하면 거치하게 생겼네 그래. 에? <laughs>
미쳤어 아주. 미쳤어 아주. 환장을 했어 아주. 미쳤어 미쳤어.
아우, 추워. 얘 어디 갔어? 어머, 아, 김국진!
아,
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아, 아 그냥 바람 좀 쐬려고.
왜? 무슨 일 있어? 아유, 네가 들어왔다가 갑자기 뛰쳐나갔다길래 걱정했잖아. 아유, 어머, 세상에.
어?
어쩌, 꽁꽁 얼었잖아. 아, 야, 빨리 들어가자, 어? 아유, 얼굴 꼴이 이게 뭐야. 꼭 쓰러질 것 같아.
그래, 나 쓰러질 것 같아. 몸, 몸이 좀 아파.
그런데 왜 이러고 있어? 빨리 들어가서 쉬자, 어?
정말 쉴 거지?
그럼 빨리, 어? 빨리, 아, 빨리 일어나. 아유, 얼어가. 빨리 와, 빨리. 응? 참. 자, 야, 조심해. 어? 아유, 아, 이거 왜 이래, 참. 아, 얼른 자자, 어? 자자.
그래, 꼭 자자.
그래, 그래. 아, 잠깐만.
아!
응?
윤성.
왜?